<laughs> 시작했습니다. 반갑습니다.
Now I'm trying to stay here some. Before the moonlight fades out, I'll be giving my everything. Nothing's gonna change it, 'cause my heart is
내 억수로 오래 안 한 것 같다. 그거 온, 온 알림 놓는가 봐.
stand strong or break down.
음, 아, 아, 아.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No way, no wait, just for us stay close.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방법.
Yeah, yeah, yeah. Just open up your heart and feel
음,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et it pull you in and take you higher.
아,
I look into my soul and you'll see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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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Feel the rhythm flowing like a gentle wave. We are meant to stay this way, and it's our promise to always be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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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Only so I can't let this go. No way, no way.
아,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Close. Oh, oh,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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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yeah, yeah.
음, 음. 여러분의 일상, 자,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점봐주는 타코쌤입니다. 오늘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 오늘 날씨 흐립니다. 비 소식은 있고요. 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 비는 그렇게 거세게 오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늘 또 여러 군데서 또 이렇게 뭐 임용시험 또 보는 사람들도 있었고, 또 임용시험에다가 또 여러 또 시험 또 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시, 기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 중에도 어, 계세요. 저희 구독자님 중에도 어, 그 오늘 시험, 어, 임용시험 치시는 분들도 계신데 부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졸려 일칠님, 찰스 자비에, <laughs> 찰스 자비에 엑스맨, 엑스맨 나오는 찰스 자비에 그 말씀하시는 거죠. 예, 찰스 자비에, 찰스 자비에 닮았다는 말은 또 처음 듣는데, 아, 각하 닮았다는 말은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말들은 좀 많이 자르죠. 네, 감사합니다. 찰스 자비에 촌, 그 엑스맨, 예, 처음 또 이렇게 말을 듣네요. 찰스 자비에. 나이 들으니까 <laughs> 찰스 자비에 닮아가는구나. 아, 이제 알았네. 어릴 때는 다른 말을 뭐 여러 가지 했는데 이제 찰스 자비에까지 또 나왔습니다. 좋아요 감사합니다. 졸려 일사칠님, 네, 찰스 자비에 새겨놓겠습니다. 자비에. 찰스 자비에 그, 맞죠? 제가 생각하는 찰스 자비에 맞는 거죠. 엑스맨에 나오는. 반갑습니다. 동네점쟁이 타코쌤. 이번 주에는 제가 좀 이렇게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토요일 오늘밖에 이렇게 방송을 하지 못했는데 자주자주 하려고 하는데요. 또 상황이 상황이라 또 그렇게 또 됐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화면 터치 두 번 눌러주시고 또 질문이 있으시면 또 질문은 구체적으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부산이고요. 저는 부산에서 철학원을 하고 있는 철학원을 하고 있는 동네 점쟁이 점봐주는 타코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 또 잘 보내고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혼자 또 유튜브 보면서 또 이상한 또 문어 대가리가 나오길래 또 쳐다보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 또 우리 졸려 일사님, 일사칠님처럼 또 찰스 자비에가 아닌가 하고 또 이렇게 나온 분도 또 살짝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뭐 이렇게 뭐 거창한 도사도 아니고 또, 또 유명한 역술가도 아니고 그냥 우리 여러분들의 동네에 하나쯤 있을 법한 철학관 있죠. 철학관의 또 점쟁이라 생각하시고 오늘 여기서 또 많이 떠들고 가시고 또 많이 푸시고 가시고 또 넋두리도 하고 가시고 그렇게 하시라고 예, 가깝게 타코쌤, 동네 점쟁이 타코쌤이라고 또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팍팍하고 또 이렇게 답답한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타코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주운세 타코쌤에게 물어봐. 간단 질문 어, 자율후원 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날씨가 오늘 추운 것 같아서 제가 외출복을 조금 두껍게 입고 왔는데 덥더라고요. 그래서 사무실에서 또 옷도 갈아입고 좀 얇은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화면 터치 두 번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네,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찰스 자비에 오늘 첫인사 찰스 자비에 닮으셨어요. 음, 이제 좀 떠들썩했던 에이펙도 지나고 부산에서는 또 시월 달에 전국체전을 했었어요. 전국체전, 명절이 끝나자마자 전국체전이 있었고, 전국체전이 끝난 다음에는 장애인 또 체전이 있었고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고 좋아요 누르시면 참 감사하겠는데 그냥 눌리고 가시는 분도 계시고, 누굴까? 또 대충 이렇게 짐작하시는 가는 분들은 또 계세요. 우리 뚜비님일 수도 있고요. 아, 아니면 또 다른 분이 또 눌리고 가실 수도 있고. 네, 어서 오십시오. 질문은 구체적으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주, 전화상담, 궁합, 결혼, 출산, 택일, 작명, 뭐 사주로 볼 수 있는 건 다 봐드리겠습니다. 안 되는 것 빼고 다 봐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또 언제나 찾으면은 옆에 있는 그런 타코쌤, 동네 점쟁이 되겠습니다. 또 좋아요 했다 또 지우신 분도 계시네요. 여러분들 제 영상에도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지금 이제 세 시 반부터 제가 살짝 시작을 했는데요. 오늘 한번 토요일 날 좀 시간도 저도 여유롭고 해서 어, 계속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면 터치 두 번 하면 좋아요 됩니다. 사주 운세 타코쌤에게 물어봐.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Uh, stay for another night. Yeah. Stay for another
음, 제가 음, 틱톡하고 유튜브하고 또 인, 뭐 이렇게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하고 또 뭐지? 스레드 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스레드는 또 일반적으로 그냥 대화형, 제가 또 한 번씩 한 줄 점사도 봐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인스타는 제가 또 먹는 거, 술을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인스타 또 하고, 인스타도 두가, 두 계정을 하고 있는데 하나는 먹방, 하나는 철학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틱톡은 라이브 위주로 또 하고 있고요. 이제 조만간 유튜브 라이브하고 틱톡 라이브하고 이렇게 또 같이 합방을 또 준비 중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어, 틱톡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틱톡 레벨을 좀 올려놓고 또 유튜브, 유튜브 레벨도 얼마 사실은 얼마 안 됩니다. 네, 유튜브 레벨도 사실 얼마 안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좀 레벨을 좀 맞춰놓고 그렇게 합방을 하려고 지금 여러 방면으로 또 시간을 좀 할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관심이 많이 있어야 저도 합방도 하고 재밌게 여러분들하고 재밌게 이 사주방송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사주방송이라고 해서 뭐 딱딱하고 지, 뭐 이렇게 진지, 매번 진지할 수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일상생활을 좀 재밌게 만들기 위한, 행복하기 위한, 그리고 어느 정도 잘 풀어가기 위한 자리이기 때문에 어, 잠시만요.
Never miss the signs, yeah, I need more of your light. Yeah, and the of waves will finally comply if you just step out and lay down where the moon is high.
전화가 와가지고.
And we'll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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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ch it all fade into the sea. It's just you and me now. You know it's true. Feeling your warmth calms my soul. No, it's true. When you get restless, losing hold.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And you can bear sleeping all alone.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Ooh, ah. A heart so wild and a love so confined, waiting for hands where the warmth is aligned. I can't wait to tell the stars all about you. They won't believe how I shine around you. Clouds rolling in, but the fire remains. Long as you hold me through all of the rain. Storms on the road, but I won't turn aside. I might be lost, but I'll keep you inside. It's true. When feeling your warmth calms my soul. No, it's true. When you get restless, losing hold. No, it's true, you know it's true. When you can't bear sleeping all alone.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Ooh, ah. Stay for another night, yeah. Ooh, stay for another night, yeah. Ooh. So won't you pull me closer, pull me closer? Won't you pull me closer, pull me closer? Hey, love, stay here, stay right where you are. Stay a while, stay a while, I wouldn't mind. You know it's true. I'm feeling your warmth calms my soul.
자, 이 방송은 한, 한 네 시 반까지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음?
No, it's true.
좋아요까지 눌러주셨는데,
When you can't bear sleep.
자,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전해드리는 동네점쟁이 점봐주는 타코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Knew this would stay before your hands met mine. Feels like a game I can't play, yeah, but you're still divine.
음.
And when we we never cross the line, yeah. I need more of your fire, yeah. And the pull of the tides will finally decide.
어서오세요. 또 토요일 주말이라 또 조용하네요.
Step out and lay down where the shadows hide. And we'll watch it all drift into the sea. It's just you and me, yeah. You know it's true. When trying to let go breaks my heart. You know it's
반갑습니다. 동네 점쟁이 타코쌤입니다.
when you feel trapped inside the dark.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when you can't stop what you feel inside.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Uh-uh. A soul unchained and a heart left confined, waiting for truth where the lies are designed. I can't wait to tell the world all about you. They won't believe how I dream around you.
저 하나 네가 눌렀나?
Pulling in, but my mind's still away.
<laughs> 눌렀지. 두 개 누르고 그냥 가보네.
Hold me, there's nothing to break.
어?
Storms in my head, but I won't turn away.
어, 어.
I might be lost, but I'll find where you stay. You know it's true. When trying to let go breaks my
근데 이제 틱톡은 이게 이제 계속 올라오니까 이게 참여했든 안 했든 간에 계속 누군가 보고 가고 보고 하는 게 다 뜨거든.
dark. No, it's true. You know it's true when you can't stop what you feel inside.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Ooh, ah, ah. Wait for sign,
야, 둘이 가주면 좋아할 끼야 또. 무거운 거 이렇게 시키고 남자 둘이 오면 또 좋아한다.
yeah. Wait for another sign, yeah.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Fix it with me,
어서 오세요.
sit
여러분의 일상에 소소한 운을 더해드리는 동네 점쟁이. 어, 하트도 눌러주시네. 아직 제가 인지도가 많이 떨어져서 하트 눌러주는 사람도 없어요. 감사드립니다. 아직 제가 뭐 유튜브 초보라 하트 눌러주는 사람도 없고 어쨌든 저쨌든 간에 하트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빡빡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하트, 좋아요, 구독. 누구지? 이 아는 사람 같은데. 어서오세요.
뭐, 뭐 사주방송이라고 해서 뭐 진지하거나 뭐 이렇게 뭐 복잡한 거 없습니다. 재밌게 또 일상 얘기하면서 재밌게 풀어나가면 됩니다. 저는 재밌게 하자는 주의입니다. 막 이렇게 막 진지한 사주방송 저도 싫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재미있고 저도 재미있고 그런 방송 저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이 또 관심 가져주시고 또 저도 재밌게 하려고 노력 많이 하고 그러면은 또 좋은 방송, 좋은 계정이 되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재밌게 뭐 다 재밌게 하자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밌고 행복하게. 하지만 또 할 때는 진지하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저께는 쇼츠로 어, 김칩스, 김칩스, <laughs> 어, 김치전 과자, 김치 스낵, 김치 스낵을 어제 광고, 어, 광고도 아니죠. 협찬을 받아서 어, 김치전, 김치 스낵, K 스낵인 어, 김치전 하는 김칩스라는 또 그 과자 스낵을 또 협찬을 받아서 어, 또 이렇게 하나 올렸는데, 기본 제 기본의 쇼츠의 이런 어, 리딩은 조회수는 한 이천 개 정도가 제 목표인데 한 천칠백 개는 됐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 웬일이지? 어떤 거는 막 몇백 개 근거히 나오는데 또 어떨 때는 생각 없이 넣었던 거는 또 뭐, 또 뭐 잘 나온다고 딴 분들에 비해서 잘 나온다고 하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천 개 넘어가면 <laughs> 저는 또 막 그 한 만큼 한 것 같고 뭐 그렇더라고요. 아직까지 한참 멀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이제 또 여러 개 또 영상을 올린 것이 어, 내년에 또 올해 보면은 어, 토끼띠, 토끼띠, 돼지띠, 양띠가 보면 또 삼재, 삼재에 올해부터 들어갔죠. 그래서 내년에는 이제 눌러앉는 눌삼재, 제일 이제 깊게 빠지고 제일 높고 제일 억센 또 눌삼재에 빠지는 해가 토끼띠, 돼지띠, 양띠가 눌삼재에 들어가는 해가 또 내년입니다. 그래서 이 눌삼재 때는 이제 왜 우리가 흔히 말하기로는 강한 긍정이 강한 부정이 된다는 말도 있듯이 이 강한 부정도 강한 긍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삼재라는 그런 말 들어보셨죠? 그 강한 눌삼재가 또 전화위복이 돼서 또 눌삼재가 복삼재가 되는 또 그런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그 또 뭐 특별한 띠나 태어나신 분들 또 그런 분들이 또 많았고, 또 그 다음 해에는 마지막 날삼재죠. 날삼재. 날삼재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막 지렁이가 딱 밟으면 막 엄청 꿈틀대잖아요. 그런 것처럼 발버둥을 합니다. 이게 뭐 액운이 어떻게든 발버둥을 쳐서 이제 빠져나가니까 우리 막 뱀꼬리, 장구꼬리가 막 발딱발딱발딱 뛰듯이 그렇게 발광을 합니다. 이게 아다리가 잘못되면, 아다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게 이제 좀 이렇게 아다리가 좀 잘못 빠지면은 충 맞는다 그러죠. 충파가 맞으면 또 액운이 또 계속 고스란히 또 그게 몇 년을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뭐 요즘에는 뭐 질병이라든지 뭐 특별한 뭐 호랑이에 물려가고 이런 건 없잖아요. 하지만 차 사고 뭐 그런 뭐 이렇게 상해 사고라든지 아니면 말로 인해서 하는 구설수, 그런 게 참 인간관계에 대한 그런 게 참 많이 강합니다. 노출이 많이 돼 있죠. 그래서 말조심, 일단은 말조심해서 말이 화근이 되기를 뭐 이렇게 만들지 말고 일단은 구설, 구설수부터 먼저 피하는 게 상책이다. 말이 화근이 된다. 말이를 항상 조심하고 남 욕하지 말고, 특별히 애꿎게 또 이렇게 오지랖 넓어가지고 남한테 이렇게 괜히 남 일에 같이 이렇게 도모했다가 낭패를 보는 수도 있고, 하여튼 간에 어쨌든 간에 삼재 때는 일단은 요새는 말조심입니다. 말조심. 그러니까 싸우지 말고 일단은 싸우더라도 대립을 피하고 상책입니다. 그게. 요즘엔 말이 화근인 삼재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말 때문에 소송 걸리고 말 때문에 이렇게 또 싸우고 말 때문에 일이 어그러지고 그런 경우가 많아서 첫째로나 둘째로나 셋째로나 말조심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삼재 요번에 또 이렇게, 물론 삼재는 이렇게 막 큰 재앙이 오고 이런 건 아닙니다. 막 큰 뭐 재앙의 신 이런 건 아니고요. 이제 하나의 운의 흐름이기 때문에 운의 하나의 흐름, 그러니까 하, 뭐 올라가면 내려온다 막 그런 뜻으로 쉽게 말하면 운의 흐름의 하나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조심할 거 조심하고, 특히 대인관계에서의 말조심, 말이 화근이 되는 그런 부분만 또 조심하시면은 반 이상은 어느 정도 넘긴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오는 삼재가 가장 요즘에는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또 요번에 제가 쇼츠에 영상에도 올렸는데 요번에 고삼이 돼지띠입니다. 공칠 년 돼지띠. 공칠 년 돼지띠인데 어, 희한하게도 돼지띠가 입시운은 괜찮더라고요. 입시에 대한 삼재는 없더라고요. 아, 없는 게 아니라 조금 찾아보기 뭐 다른 띠에 비해서 조금 노출은 입시의 부분에서는 좀 노출이 약하더라. 그래서 천만다행으로 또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공칠년 돼지띠는 삼재가 물론 끼어 있지만 입시에 대해서는 조금 약하더라. 제가 몇 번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참 다행이라. 하지만 전부 다 없는 건 아니겠죠. 입시를 보러 갈 때 혹시나 또 서두르다가 사고수 그런 것도 볼 수가 있고, 그 전에 신경을 쓰다가 급체하는 경우도 많고, 하여튼 이번에 공칠년생 또 그 이후로 또 재수생들, 수험생들 여러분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죠? 몸관리, 컨디션 조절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또 기원드립니다. 제 고객님들 중에도 공칠년생 또 학부모님들 많이 계시고 한데 걱정입니다. 가면 갈수록 요새 애들이 또 워낙 사회적인 문턱이 높다 보니까 우리 때하고 좀 다르게 높다 보고 또 눈높이도 다르기 때문에 참 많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어쩌겠습니까? 그것도 하나의 시대의 흐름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수험생님들 또 학부모님들 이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네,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정진하시고 또 긍정적 마인드, 몸 관리 잘 하셔서 컨디션 조절 잘 하셔서 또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한 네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잠깐 이렇게 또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시가 좀 넘어서 조금 쉬었다가 나중에 또 오는 걸로. 지금 들어온 분도 계신데 어, 좋아요, <laughs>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네 시 오 분이고요. 네, 즐거운 주말 되시고 저는 또 조금 쉬었다가 다시 오는 걸로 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나중에 뵙겠습니다. 지금 계신 분 누구죠? 음, 질문 있으면 빨리 이야기해 주세요. 질문 있으세요? 지금 계신 분 누구실까요? 네, 좋아요만 누르시고 그냥 계신 분일까요? 네. 반갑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쉬었다가 또 나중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